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고급지도 다시 또 모으셔야 될 것 같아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이제 핫타임이 끝이 났죠. 그래서 어, 이제는 핫타임도 끝나가지고 이거 지도 어떻게 다시 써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, 고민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이제 고급 지도를 모으셔야 됩니다. 아무래도 이제 핫타임 기간 동안에 고급 지도를 많이 쓰셨을 거예요. 뭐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여유가 있기는 한데 이제 뭐 다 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뭐 오프라인으로 돌리시는 분들은 아무리 핫타임으로 이걸 효율을 줄여놔도 진짜 이제 미친 듯이 돌리셔가지고 이제 지도를 다 이제 소모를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, 어, 요 핫타임 관련돼서 이제 이게 끝이 아닙니다. 크리스마스까지 이제 핫타임이 진행이 되었고 다시 한번 또 핫타임이 진행이 돼요. 언제? 여기 이제 보이시죠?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다음 주가 이제 또 새해잖아요. 그리고 그 새해 주에 또 업데이트 기간이에요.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다시 한번 이제 핫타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라도 이제 지도를 모으셔야 되겠죠. 그래서 한동안은 일반 지도 좀 사용하셔가지고 일반 지도로 이제 뭐 진행을 좀 해주시고, 그러다가 이제 일월 일일부터 다시 또 일월 사일까지 핫타임이 진행이 되니까 그때 이제 고급 지도를 좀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이제 아무래도 지도가 항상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요 지도를 이게 잘 분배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게 좀 중요한데, 이번에도 역시나 또 핫타임이 이게 격주로 약간 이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오, 이게 <laughs> 이상하긴 해요. 그냥 할 거면은 화끈하게 그냥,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요. 할 거면 할 거면 그냥 쭉 이 오늘 끝내지 말고 그냥 쭉 이- 이어가지고 다음 업데이트까지 딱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이게 이제 끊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, 핫타임 이제 더 이상 안 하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다시 한번 또 핫타임이 진행이 되니까 혹시라도 이제 어, 지도 이제 고급 지도 사용하셔, 사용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어, 다시 한번 요 부분 좀 체크하셔가지고 고급 지도 모은 다음에 이제 어, 핫타임 때 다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